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십일짜리 투구가 들어있습니다. 야, 발키리 투구. 내가 그때 받아가지고 지금 이거 쓰고 있잖아요. 십일짜리 투구. 저거 받아가지고 또 한번 질러보려고. 뭐 날라가겠지 당연히.
아.
강화해 보자. 나가갖고. 이게 십 퍼센트 확률인가? 자, 똑같이 아스로 갈까? 아스 가가지고 말대가리 앞에서. 자, 여기에서 무릎을 딱 꿇고 경건한 마음으로 강화해보자. 십일짜리 발키리 전투 투구. 아, 잠깐만. 확률 좀 볼까? 강화 확률. 어, 방어구 십일, 십이 뜰 확률 십 퍼센트, 대성공 십 퍼센트. 그래, 십 퍼센트 확률 충분히 뚫어볼 수 있습니다. 가보자. 일단은 다른 거 조금 재물 좀 주고, 장인의 투구 한, 한 네 개? 한 네 개, 다섯 개 줄까? 야, 또 같이 와가지고 응원해 주시는구나. 좋아. 음. 좋아, 가보자. 아, 아, 떨린다. 가보자. 금손 모드 up. 자, 금손 모드 on하고 눌러보도록 할게요. 십 퍼센트 확률. 제가 십이 강짜리 호른도 띄운 손가락입니다. 충분히 뜰 수 있어. 아, 씨, 뜨면 좋겠다. 이거 뜨면은 어, 십삼 강이 되면 삼십일, 방어력 삼십일에다가 명중이 무려 십삼이 되는 건데 십이 강만 돼도 십일이야.
아, 제발. 뜹니까? 자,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대성공. 와! 야, 떴어! 야, 십이 강 떴어! 와, 나이스! 야, 기가 막혔다. 야, 이게 뜬다고? 야, 지렸다. 야, 십이 강 떴어. 자, 이러면은 기존에 끼고 있던 십일 강짜리 또 한번 질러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 포스님 지분이 오십 퍼센트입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자, 십이 강 떴고요. 아유, 또 이렇게 또 축하해 주시네. 자, 십일 짜리 하나 더 있다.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자, 일단 요거, 요거 일단 끼고, 해공이 안 되어 있는데도 일단은 투력은 더 올라가요. 자, 똑같이 재물 주고, 방어구 똑같이 다섯 개, 다섯 개 딱 들어가고 한번 가보자. 야, 야, 이게 뜬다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laughs> 제발. 아, 뜨면 좋겠다. 그냥 대성공 뜨면 좋겠다. 급 tension up된. 그니까. 근데 이거는 tension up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딱 팔 강 재물 주고 바로 가보자. 우리 진솔님 어서오세요. 푸아 반갑습니다. 자, 이발디 하나 딱 사가지고, 방어구 하나 딱 사가지고 가보자. 내 사운드가 들렸다고? 어, 다 들었구나. 내 마음의 소리를. 구탄판두. 자, 바로 한번 가봅시다. 십이 강 삽니다. 아, 근데 아쉽게 귀속이야. 자, 확률은 똑같이 십 퍼센트입니다. 자, 깔끔하게 대성공 띄워보자.
자, 이번에는 구탄 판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야, 십삼 강. 아, 제발. 자, 가보자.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대성공. 아이, 까비. 에이, 아쉽네. 자, 그래도 일단은 투구 십이 강짜리로 업그레이드 했네요. 나이스. 야, 기분 갑자기 좋아졌어. 자, 이거 세공작 좀 해보자. 아직 세공석은 많이 있으니까. 어디 보자. 어, 상급 이상으로 상저 치저만 일단 체크해놓고. 투력 얼마나 올라갔냐고요? 내가 기존에 십일 강짜리 어, 상저 사 퍼센트 끼어있는 것보다 일단 세공 없는 건데도 투력이가 육십인가 올라갔나? 이제 세공작 하면 더 올라가겠지? <laughs> 야, 진짜 뜰 줄은 몰랐다. 상저 치저 일단은 쓰, 일단 체크해놓고. 아이, 뭔 또 십사 강이야. 나, 나중에 도전하자, 그건. 어, 이거 제 거였어요. 제 거 본캐리. 오늘 그 복구 쿠폰 받은 걸로 십이 강 또 하나 들어있어가지고. 아, 상자 사 퍼센트? 일단 다시 조금 더 가보자. 아직 좀 많이 있으니까. 아, 치저 칠 퍼센트? 내가 치저가 좀 약해. 일단 치저로 쓰자. 치저가 좀 약하니까. 육만 사천, 오! 사오칠. 오, 순식간에 또 많이 올라갔다. 한 백 더 올라갔나? 백 정도? 오, 나이스. 그래, 이제 무조건 max를 뛰긴 뛰어야 되는데, 보라세공은 성나가네요. 아니, 그렇긴 하지. 그렇긴 한데, 지금 세공석 얼만데, 우리 서버. 야, 십팔 원 겁나 비싸. 어, 안 돼, 안 돼. 너무 비싸, 지금. 일단은 쓰고 시세 좀 빠지면 하자. 잠깐만, 그럼 명중도 지금 또 올라갔지? <clears throat> 명중이가 십일, 방어력이가 이십구. 야, 잠깐만, 오늘 뭔가 좀 되는 날인데? 음, 합성할 거는 뭐 마땅히 없고. 망각의 망토.
어? 이거 할만하다. 자, 이것 좀 하자. 이거는 삼백오십 원. 근데 망토는 웬만하면은 이 강은 뜨잖아, 누르면. 아, 근데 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거는 그냥 살까? 이 강짜리 삼백오십 원? 괜히 날라갈 수 있으니까. 그래, 이거는 사자. 에, 사. 이거는 사서 받고, 요거는 한번 질러보고, 요것도 한번 질러보자. 그래, 안정적으로 가자. 그래 그래, 이 강은 뭐 웬만하면 뜨지. 자, 등록하고 요것도 나이소. 자, 이렇게 해서 또 소소하게 전투력 올라갔고, 물약 회복률에다가 에이치피 십.